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
아, 그거죠.
처벌.
아,
포도청, 의금부 동원해서 대권 지지율 보게 되면 이재명 대표가 한동훈보다 한 두 배 이상 높지 않습니까?
아우, 차이 많이 나던데요.
그럼 뭐 비교할 수 없는 상황. 그럼 후보를 다른 후보를 바꾸, 뭐 오세훈으로 바꾸더라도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보는데 선택하고 할 수 있는 건 뭘까?
죠.
그런데 다음 정권이 바뀔 것 같고 아, 역성혁명을 일으킬 것 같은 또는 민란을 일으킬 것 같은 수괴를
음.
잡아요.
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
아, 그거죠.
처벌.
아,
포도청, 의금부 동원해서 어떻게 잡아놔야 돼요.
그렇죠.
아,
이재명 조국을 감옥에 넣으면 야권이 당장 휘청하고 군사위기로 뭐 계엄령을 때리든 뭐 하든 그것만이 남은 수단이라고 지금 믿고 있지 않겠어요?
음.
무슨 짓이든 하면 지금 행안부 장관이 판사 출신인데 맨날 만나고 다닌다는 소문이 파다한데 아니 이상한 판사들이 있잖아요.
음.
그래서 일 심은 적당히 넘기지만 재빠르게 이 심 해갖고 그다음에 대법원 확정까지 해서 딱 집어넣으면.
아.
너무 걱정입니다.
한동훈 대표가 이재명 대표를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잡혀 들어가도 어 그거 뭐 인정하라, 수긍하라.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야. 결국 이 두 사람 들어가면 우리에게도 한 번은 기회가 온다, 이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음. 그렇게 생각하지. 진짜 정말 만약 그런 상태가 발생하잖아요. 국민들이 절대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.